그렇습니다. 안 할게요. 구할 수 있잖아. 그래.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12번 보세요. 12번에 조심이라고 써놓으십시오. 해보시죠. 모의고사에 그렇게 많이 나온다. 조심해라. 당하지 말고. 화이팅! 풀어보세요. 아유, 그 피곤해서 어쩌면 좋니 너? 응? 아유, 피곤하죠. 청소년 때 잠도 많이 자야 되는 나이인데 많이 잘 수도 없고. 그때 되면 잠이 막 쏟아지잖니, 니들 나이 때는. 나는 나이 들었나 봐. 잠이 별로 없어. 큰일 났어. 하루에 막 4, 5시간 자는데도 그냥 쌩쌩해. 부러워요? 아니야. 근데 당연한 거야. 니들 나이 때 잠 많은 건 당연한 거야. 힘들더라 조금만 참읍시다. 잠은 푹 주무세요. 4시간은 자요. 그렇죠? <laughs> 합니다. 같이 풀자. 삼각형 PAB와 요 새끼, 삼각형 QBC 요 새끼 넓이가 같아지도록 잡을 때 K를 구하세요. K는 27보다는 크대. C점의 좌표에 K가 등장하네. 로그 3의 K, 0. C점의 좌표가 그렇게 K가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. 또 A가 또 2,0이었군요. 다 등장하네요. 2,0, 3,0. 넓이가 같아지도록 그랬습니다. 먼저 K값이 27보다 크다는 얘기는 참 문제 꼼꼼하죠. 평가 문제가 그런데 이게 27보다 크다는 얘기, 이게 3보다 크다는 얘기잖아요. C가 보시다시피 3 오른쪽에 있잖아요. 그걸 표시하려고 했던 값인 것 같아요. 무시해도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세요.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세요가 일단 포인트인 것 같아. 넓이 구하라, 좌표 구하라. X가 2였을 때 좌표를 구해보면 너는 2, X는 여기 2 집어넣었죠. 지금 밑까지도 같으니까 1이야. 2, 1이거든. 따라서 요 부분의 길이는 1이고 요 부분의 길이 또한 1이고 너의 넓이는 2분의 1이고. 됐죠? 그렇잖아요. 넓이가 같아지도록 했으니까. 얘 넓이 조심해라. 얘 넓이 조심해라. 먼저 가로의 길이, 나 틀릴지도 모른다. 이 가로의 길이는 큰 거에 작은 거 빼면 되지 않니? 그지? 너는 로그 3의 k 빼기 3 가로의 길이거든요. 얘 길이 얼마니?
일단 여기다 함수값 집어넣어야지. 일단 집어넣어야지. 일단 집어넣는 거니까 너의 함수값은 3을 집어넣었어요. 로그 4에 3분의 1이야. 그럼 너의 길이는? 큰 거에 작은 거 빼면 되는 거잖아. 길이니까. 근데 얘가 부호가 양수겠니 음수겠니? 음수죠. 밑과 진수 다른 동네니까. 실제 계산을 해보면 얘가 마이너스 로그 4의 3이거든. 그러니까 이 높이, 이 길이는요, 너에서 너 빼는 거잖아. 이거 부호만 바꾸면 되는 거잖아. 그죠? 로그 4의 3 이렇게 됩니다. 요거 조심하세요. 음수는 길이가 될 수 없습니다. 조심하십시오. 왼쪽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. 오른쪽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에다가 밑변의 길이 너 로그 3의 k 마이너스 3 곱하기 높이 요 분이시죠? 로그 4의 3 2분의 1 털어. 아니면 2를 곱해. 1이라는 얘기죠? 그 다음에 얘도 털어. 밑가진수를 뒤집으면 역수. 양쪽에 로그 3의 4를 곱해. 따라왔니? 양쪽에 로그 3의 4를 곱해. 밑가진수를 뒤집으면 역수니까. 그러면 좌변은 로그 3의 4 로그 3의 k 마이너스 3 이 상태. 여기까지 됐죠? 로그 3의 4 곱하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. 그치? 오케이. 밑을 3으로 통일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로그 3의 k에다가 빼기 로그 3의 27이야. 로그 3의 로그 분자 빼기 로그 분모니까 27분의 k가 됩니다. 그러면 너랑 너랑 같아요 그랬죠? 4는 27분의 k잖아. 따라서 k는 108인가요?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죠. 할 수 있겠어요? 그래요. 10분 쉬었다가 합니다.